시편 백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선하신 분이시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누가 주님의 위업을 말할 수 있으며 그 모든 찬양을 전할 수 있으리요. 행복하여라. 공정을 지키는 이들, 언제나 정의를 실천하는 이들. 주님, 당신 백성에 대한 호의로 저를 기억하소서. 당신의 구원과 함께 저를 찾아오시어 제가 당신께 뽑힌 이들의 행복을 보고 당신 민족의 즐거움으로 기뻐하며 당신 소유와 함께 자랑으로 여기게 하소서. 저희 조상들처럼 저희도 죄를 지었습니다. 불의를 저지르고 악을 행하였습니다. 저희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당신의 기적들을 깨닫지 못하고 당신의 크신 자애를 기억하지 않았으며 바닷가에서 갈대바다에서 당신을 거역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당신 이름 때문에 그들을 구하셨으니 당신 위업을 알리시려는 것이었다. 갈대 바다를 꾸짖으셔 물이 마르자 그들이 깊은 바다를 사막이며 걸어가게 하셨다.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하시고 원수의 손에서 그들을 구해내셨다. 물이 그들의 적들을 덮쳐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이에 그들이 그분을 말씀을 믿어 그분께 찬양 노래를 불렀다. 그들은 그분의 업적을 빨리도 잊어 그분의 지시를 기다리지 않았으며 사막에서 탐욕을 부리고 광야에서 하느님을 시험하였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으나 질병도 그들에게 보내셨다. 그들은 진영에서 모세를, 주님의 거룩한 사람 아론을 시기하였다. 이에 땅이 갈라져 다탄을 삼키고 아비람의 무리를 덮쳤으며 불이 그 무리 가운데서 일어나 불꽃이 악인들을 살라버렸다. 그들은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쇠를 부어 만든 상에 경배하였다. 그들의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과 바꾸었다.